이거 요거만 해요.
어, 조금 돌아갔다. <laughs> 언니 잘라도 되니? 조심해.
응?
좋아?
일어나.
맛있게 담아야
엄마!
들고 항상 아빠 손이 없다 지금.
아빠랑 같이 가리가.
가위바위보. 자, 주세요, 엄마 해봐. 아빠 올려줄게, 손에.
언니 옆에 앉아. 야!
아야, 아야, 아야. 아빠 어디 있어? 어디? 응.
오.
어때, 어때? <laughs> 괜찮아?
아빠, 아빠 떴어. 내가 이거는 뜯어도 돼요. 네. 엄마 이거 내 거야?
응?
어디지?
그냥.
왜 피 안 됐대?
어. 아이고야.